뭐 이렇게 무거워? 그리고 또 이거 잠깐만요. 이것도 뭐지? 이거는 뭐야?
이거 자루.
이거는 항절, 아 뭐야? 항절아, 항절아, <laughs> 항절. <laughs> 안녕하세요.
람풍, 오늘 뭐 해요?
네? 몇시 나온 거요?
볍씨?
네.
아, 이제 논농사 시작이네.
네, 모짜리 해요.
아, 힘들겠어요, 이제부터.
<laughs> 해마다 하는 일은 <laughs> 괜찮아요? Xin chào cả nhà, hôm nay mình ngâm lúa giống để uh, ương uh, mạ. Uh, năm nay uh, thời tiết uh, ấm sớm hơn mọi năm, thành ra đó năm nay mình cũng làm này, làm lúa này cũng sớm hơn.
넷, 다섯, 다섯, 여섯 개.
그거는 뭐, 뭐, 뭐지?
여섯 개만 하면 되겠지?
아, 그 온강 없어?
다섯 개. 오나 없어?
어때? 뭐 없어? 그냥.
오세 없어.
아유, 무거워요. 이거는 이따가 저기 민영 아빠 남는 거 하고. 이게 <laughs> 이거 빼는 방법 있어요. 저는 맨날 사로 손에 빼니까 금방 빼는 거예요.
나도 금방 빼 이거. 눈만 깜짝하면 빼.
빼봐요. 그러면
아니, 남의 집 가서는 안 해. 이 안에. 얼음 있을 거야?
얼음. 나온다.
얼음손이 괜찮아. 이제 알아서 안 돼.
아이고 귀여워.
아까 민영 아빠 몇 개 넣었어? 하나야? 두 개야?
뭐를?
여기.
한 개. 반 개 더 갖다 놓을까? 응? 반 개 더 가지고 두 번 하고 말까?
네. 조금 더 들어요. 이거요?
뭐 먹어요?
야자수요.
여기에도 이런 게 있어요?
야자밥. 택배로 주문했어요.
베트남 가서 먹어야 맛있는데.
그래서 못 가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아니, 일하다 말고 갑자기 이거 왜 먹어요?
배고파요.
<laughs> 밥이구나, 밥.
점심이, 점심 너무 일찍 먹었어요. 그래서
야자밥이에요?
네, 이거 야자 밥이에요.
신랑은 일 시키고 여조, 열심히 야자밥 먹네.
줄까?
근데 돈이 없어.
아니, 이거 저기 넣을까? 한 사람 이거 하고 한 사람 나오면 됐잖아.
어, 너, 너, 내가 하잖아, 이거.
어, 머리 좀. 그 내가 그거 하고 저 핸드폰에서 저 안에 있어.
저거는 손지, 그거, 그거 표시.
어, 어느 자루 뭐 무슨 끈, 무슨 색?
그러니까.
해. 어렵지? 아, 내 잘 봤다.
얼음, 소독만 했대. 방약도.
물이 소독만 왜?
응. 벼씨를 갖다 줬는데.
응.
선수한테 다
설정 온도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현재 설정 온도는 삼십이 도입니다. 물이 있는지 확인하여 주십시오.
물이 있어요?
물이 없으면 히터가 탑니다.
아, 그렇구나.
지금부터 히터가 작동됩니다.
오늘 역시 담갔어요. 담갔어요. <laughs> 담간 거.
맞아요. 담궜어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이거 한 이 일, 이 일이나 삼 일이면 삭기 나올 거예요. 그때 이제 저기 뭐죠? 판때기에서 흙에 담아서 이거 몇이 나올 거예요.
아, 모짜리 한다는 얘기죠?
네, 모자리.
네.
모자리 할 때 보여드릴게요. À, hôm nay mình á, là đã ngâm lúa giống rồi, khoảng hai ngày nữa nó sẽ lên mọng. Tới đó mình sẽ um, um, ương nó lên cái mâm. Tới bữa đó làm á hả, mình sẽ quay cho các bạn xem nhé. À, hẹn uh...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Bye bye. <laughs>